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에베소서 일 장 오 절 말씀.
믿음아, 어디가?
에이멘에게 궁금한 게 있어서 물어보려고.
궁금한 거?
지난주 우리가 들었던 말씀에서 아담이 죄를 지은 후 세상에 죄가 들어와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잖아.
맞아, 그랬지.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불법인데 나도 모르게 자꾸만 죄를 짓게 되는 것 같아서 오늘만 해도 친구를 미워하는 죄를 지었거든.
아, 사실 나도 어젯밤에 엄마 말씀에 화가 나서 버릇없이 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렸어.
사랑아, 믿음아!
에이멘!
에이멘!
죄는 말이야, 우리의 마음을 더 엇나가게 만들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죄를 짓게 한단다.
그런 것 같아요. 죄를 안 짓고 싶은데 그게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한편으론 하나님이 언제 벌을 내리실지 몰라 두려운 마음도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랬구나. 그럼 오늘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인지 볼까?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만드시기도 전에 사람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세우셨지.
계획이요?
우리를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자녀로 삼기로 작정하셨어.
아, 그럼 하나님이 사람을 멋지고 아름답게 만드셨지만 물리치기 힘든 죄 때문에 더 힘들고 아파하게 된 거군요.
맞아. 하나님이 없어도 잘 살 수 있다는 마음에서 불순종이 시작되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스스로 왕이 되어 하고 싶은 대로 하며 살아가게 됐지.
하나님은 죄와 거짓에 물들어 사는 사람들을 보시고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에이, 왜 나만 이렇게 되는 일이 없는 거야?
야! 네가 얼마나 잘나서 사람을 무시해? 네가 먼저 시작한 일이잖아. 저리 안 꺼져! 세상은 죄로 물들어 온갖 더러운 일로 가득하지만 하나님은 처음 사람을 향해 가지신 계획을 포기하지 않으셨어.
맞아요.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렇지. 사람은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그래서 하나님은 죄 때문에 비참해진 사람들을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죄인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주신 거지. 나를 믿음으로 따르는 너희에게 선물을 준비했는데 받아주겠니?
네, 너무 좋아요.
자, 여기 바로 구원이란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는 사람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의 기쁨을 마음껏 기뻐하고 누리게 해주셨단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실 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받고 살아가기를 바라셨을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마음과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바라시지.
하나님을 닮은 마음과 모습이요?
하나님을 닮은 모습이란 첫째, 거룩하게 사는 것. 둘째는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란다. 여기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 깨끗하고 바른 것을 선택하고 사람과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라는 말씀인 것 같은데요.
그렇지. 자, 그 다음 말씀도 읽어보겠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이라는 말씀 맞죠?
오, 대단한걸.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자!
복습 문제를 풀며 정리해요. 두 번째 아담은 누구를 말하나요? 일 번 모세, 이 번 다윗, 삼 번 예수님, 사 번 바울.
정답은 예수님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으로 인정받나요? 일 번 죄인, 이 번 의인, 삼 번 범인, 사 번 교인. 정답은 의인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